오늘의 분석 종목은 모베이스전자입니다. 동사는 천구백팔십팔 년 설립되어 삼성전자의 일 차 벤더사로 휴대폰 케이스 및 키패드 등을 생산하다가 최근에는 스마트키 시스템, 무선 충전기, 파워윈도우 스위치 등 차량용 전장부품을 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 코스닥에 상장하였으며 최근에는 현대차 제네시스의 모든 차종에 필기 인식 시스템을 공급하였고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차전지 관련 부품도 공급하면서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종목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동차 부품주, 전기차 관련주 또는 자율주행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로 분류됩니다. 최근 전기차 시장의 성장이 더욱 가속화되면서 동사도 트렌드에 발맞춰 전기차 관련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실적은 연결 기준 매출액 약 구천백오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구 점 칠 퍼센트 증가하였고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약 사백이십육억 원으로 백칠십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높은 실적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는 종목으로 분석됩니다. 증권사 리포트에 따르면 올해 매출 일조를 돌파할 것으로 전망되며 현대차 및 미국 기업들과도 공급 계약을 통해 더욱 매출을 극대화할 것으로 파악됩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시총은 천구백억으로 가벼운 편이며 이십일 년 일월에 최고가 삼천칠백구십 원을 찍고 오랫동안 기간 조정을 받다가 작년 구월에 천백육십 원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이후에 주가는 횡보하다가 올해 사월부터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폭등하였고 오십이 주 최고가인 삼천백 원을 찍고 현재 조정을 받고 있으며 월봉상 백이십일 선을 뚫었고 일봉상 오일선을 잘 타고 있는 것으로 봐서 아직 상승이 더 나올 것이라 판단되며 일 차 목표가는 삼천 원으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종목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분석 종목은 모베이스전자입니다. 동사는 천구백팔십팔 년 설립되어 삼성전자의 일 차 벤더사로 휴대폰 케이스 및 키패드 등을 생산하다가 최근에는 스마트키 시스템, 무선 충전기, 파워윈도우 스위치 등 차량용 전장부품을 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 코스닥에 상장하였으며 최근에는 현대차 제네시스의 모든 차종에 필기 인식 시스템을 공급하였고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차전지 관련 부품도 공급하면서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종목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동차 부품주, 전기차 관련주 또는 자율주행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로 분류됩니다. 최근 전기차 시장의 성장이 더욱 가속화되면서 동사도 트렌드에 발맞춰 전기차 관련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실적은 연결 기준 매출액 약 구천백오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구 점 칠 퍼센트 증가하였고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약 사백이십육억 원으로 백칠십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높은 실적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는 종목으로 분석됩니다. 증권사 리포트에 따르면 올해 매출 일조를 돌파할 것으로 전망되며 현대차 및 미국 기업들과도 공급 계약을 통해 더욱 매출을 극대화할 것으로 파악됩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시총은 천구백억으로 가벼운 편이며 이십일 년 일월에 최고가 삼천칠백구십 원을 찍고 오랫동안 기간 조정을 받다가 작년 구월에 천백육십 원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이후에 주가는 횡보하다가 올해 사월부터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폭등하였고 오십이 주 최고가인 삼천백 원을 찍고 현재 조정을 받고 있으며 월봉상 백이십일 선을 뚫었고 일봉상 오일선을 잘 타고 있는 것으로 봐서 아직 상승이 더 나올 것이라 판단되며 일 차 목표가는 삼천 원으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종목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분석 종목은 모베이스전자입니다. 동사는 천구백팔십팔 년 설립되어 삼성전자의 일 차 벤더사로 휴대폰 케이스 및 키패드 등을 생산하다가 최근에는 스마트키 시스템, 무선 충전기, 파워윈도우 스위치 등 차량용 전장부품을 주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 코스닥에 상장하였으며 최근에는 현대차 제네시스의 모든 차종에 필기 인식 시스템을 공급하였고 삼성 에스디아이의 이차전지 관련 부품도 공급하면서 더욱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종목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자동차 부품주, 전기차 관련주 또는 자율주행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로 분류됩니다. 최근 전기차 시장의 성장이 더욱 가속화되면서 동사도 트렌드에 발맞춰 전기차 관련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실적은 연결 기준 매출액 약 구천백오십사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구 점 칠 퍼센트 증가하였고 같은 기간 영업이익은 약 사백이십육억 원으로 백칠십사 퍼센트 증가하면서 높은 실적 성장세를 나타내고 있기 때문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는 종목으로 분석됩니다. 증권사 리포트에 따르면 올해 매출 일조를 돌파할 것으로 전망되며 현대차 및 미국 기업들과도 공급 계약을 통해 더욱 매출을 극대화할 것으로 파악됩니다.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시총은 천구백억으로 가벼운 편이며 이십일 년 일월에 최고가 삼천칠백구십 원을 찍고 오랫동안 기간 조정을 받다가 작년 구월에 천백육십 원 최저점을 찍었습니다. 이후에 주가는 횡보하다가 올해 사월부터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폭등하였고 오십이 주 최고가인 삼천백 원을 찍고 현재 조정을 받고 있으며 월봉상 백이십일 선을 뚫었고 일봉상 오일선을 잘 타고 있는 것으로 봐서 아직 상승이 더 나올 것이라 판단되며 일 차 목표가는 삼천 원으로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종목 분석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